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이 하나 등장을 했는데요. 이 소식을 알아보기 전에 제가 그동안 로보틱스 방송할 때마다 강조를 드렸던 거 바로 미국의 정책이었죠. 우리가 미국의 정책을 주목했던 이유가 뭐였죠? 미국의 정책을 주목했던 이유는 트럼프가 제조업의 부활을 예고하고 있고 실제로 팬데믹 당시보다 제조 공장의 건설이 200%나 늘어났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 더, 트럼프가 당선이 되자마자 가장 먼저 한국에서 어떤 걸 찾았죠? 가장 먼저 이야기했던 게 바로 한국의 조선 기업들이었습니다. 미국은 지금 선박 제조 능력이 없어요. 하다못해 군함마저도 제대로 만들지 못해서 이사단이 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트럼프가 가장 먼저 한국의 조선 기업들을 찾았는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렸냐? 오늘 중요한 소식이 바로 이 내용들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자, 어떤 소식인지 알아볼 건데요. 자, 영상을 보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조선소를 잡아라! 이렇게 타이틀이 나왔습니다. 유니버셜 로봇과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뉴로메카 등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 오늘 당장 이 메인 타이틀에는 로보틱스의 이름이 들어가 있질 않아요. 그래서 로보틱스의 주가가 오늘 1%밖에 오르지 못했지만 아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 로보틱스 역시 모멘텀이 있거든요. 언론사에서는 지금 이야기를 안 하고 있지만 제가 오늘 로보틱스에 대해서 조선소까지 로보틱스에게 모멘텀이 이어지는 이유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일단 우리는 조선 시장에서도 로봇 업계가 수요가 급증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다는 걸 먼저 주목을 할게요. 자, 선체 용접을 로봇이 수행할 수 있게 되면서 이를 찾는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지금 23일 업계에 따르면 HD 현대 3호의 전남 영암 조선소 협동로봇 물량을 놓고 글로벌 1위 유니버셜 로봇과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뉴로메카 등이 각축을 벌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뉴로메카뿐만 아니라 당연히 다른 기업들도 눈독을 들이고 있겠죠. 그죠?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기사에서 우리가 챙겨봐야 될 것은 실제로 오늘 이제 이 뉴스가 나오면서 사실 이게 한 달 전부터 나오던 소식들이거든요. 어쨌든 이 소식이 나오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뉴로메카가 타이틀에 떡하니 자리하고 있으니까 오늘 뉴로메카의 주가도 급등을 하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도 급등을 했는데 결국은 지금 뭐예요? 조선 시장에서 협동 로봇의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조선 같은 경우는 미국의 제47대 대통령인 트럼프가 말을 했습니다. 한국의 조선 기업들이 필요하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의 조선 인력들이 모두 미국으로 건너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력을 대체할 협동 로봇이 중요해지는 건데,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모멘텀은 뭐예요? 결국은 또 미국의 정책으로 트럼프의 말 한마디로 이어지는 겁니다. 조선업, 조선시장에서 차지할 협동 로봇이 제가 말하는 그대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로보틱스의 주가가 왜 못 올랐느냐? 메인 타이틀에 로보틱스의 이름이 안 들어가 있어요. 사람들은 모르죠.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로보틱스가 이미 용접 로봇 솔루션을 협력사인 사모클루스와 진행한다는 거. 자, 지금 소식이 조선소를 잡아라. 옛 현대 3호의 전남 영암 조선소 물량을 놓고 싸운다라고 하는데, 로보틱스도 두산 로보틱스도 협력사 사모클루스 등과 함께 이 용접 로봇을 이미 하고 있었거든요. 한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은 지금 레이저 용접 솔루션은 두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 솔루션과 레이저를 결합한 용접 장비로 용접 공정이 있는 대부분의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조선 쪽으로도 이어진다라는 거죠. 두산로보틱스 측에서는 현장에서 사용하는 공법을 기준으로 숙련공 10년차 이상으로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 용접 기술이 뛰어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용접의 속도와 생산성은 사람보다 월등하고 인력난과 각종 질환으로 고민하는 현장에 좋은 대안이 될 거다. 즉 조선업계에서 지금 협동 로봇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역시 여기에서 수요를 가져올 거라는 거예요. 주가도 올라가겠죠. 그런데 이 조선에 대한 집중은 단순히 업황이 좋아서가 아니라 미국의 트럼프가 우리나라 와서 도와줘 라고 했기 때문이요. 그러면 협동 로봇이 또다시 여기서 엄청난 빛을 발할 수가 있겠죠. 그죠? 우리가 로보틱스를 그래서 봐야 되는 겁니다. 이런 소식들이 왜 로보틱스는 나오지 않고 있느냐? 말이 안 되죠. 류정은 대표이사도 말을 합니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던 게 로보틱스는 인간이 하는 모든 일들을 대체하는 로봇 팔을 만들고 싶다. 그래서 이 조선소에도 충분히 로보틱스가 부각을 받을 거라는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오늘 로보틱스 주가가 1% 상승하는 것에 그쳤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어떻게 흘러가고 있죠? 자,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자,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죠? 핵심 내용을 좀 정리해 드릴 건데 지금 영상을 보고 있다면 구독 버튼 꼭 부탁을 드릴게요.
지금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해놓으시면 본업과 직장 업무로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신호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드리는 단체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채널에서 구독자분들과 정말 크게 수익을 냈었던 제약바이오 대장주 HLB를 12월 20일에 지금 이 자리는 매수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주가가 눌릴 테니 기다렸다가 4만원에서 46,000원 여기에서 담으세요 라고 방송을 해드렸었는데, 실제로 방송을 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세력 매도 신호가 뜨면서 조정을 받더니 말씀을 드렸던 예측해드렸던 가격에서 세력의 매수 신호가 발생을 했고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 이때 저점을 잡아서 우리가 정말 크게 수익을 냈었죠. 12월 20일에 방송해드렸던 당시의 내용을 잠시 보여드리면 소화하기는 쉽지가 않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장대양봉으로 바로 올라가는 그림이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박스권을 지금 막 돌파를 해냈으니 박스권을 돌파해낸 이 파동의 힘 자체가 이 앞전에 매물대 이 라인 때 어떻게 안착을 하는가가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라인을 좀 따드리면은 자 이렇게 구체적으로는 4만원부터 46,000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안으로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는 4만원대까지 하방을 좀 열어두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담아야 될지는 명확히 보이죠. 그죠? 이런 구간에서 좀 모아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들으셨죠? 방송해드린 날짜가 12월 20일이었고요. 그 뒤로 예상해드렸던 가격까지 주가가 밀리면서 황금 다이아 세력의 매수 신호가 발생했는데 구독해두시고 문자 신청하셨던 분들은 제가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놨던 상황이라 그분들만큼은 제가 잊지 않고 매수 신호를 이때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HLB의 주가가 급등하고 있을 때 방송으로 미리 조정을 예상해드렸고 세력의 매도 신호가 뜬 다음에 예측해드렸던 가격까지 밀리고 세력의 매수 신호 황금 다이아가 뜨면서 찰나의 순간 4만원에서 46,000원 사이 타점을 주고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이때 매도를 해서 크게 수익을 챙겼었죠. 지금 방송을 구독하시고 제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같은 종목을 같은 가격에 매수하더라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경우 피하실 수 있도록 세력의 매수 매도 타이밍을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사실 이 지표를 방송에서 보여드리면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뭐 얼마를 줄 테니까 나한테 팔아라 이런 연락들이 정말 많은데, 그래서 가급적이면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는데 제가 매수 매도는 잘해도 유튜브 채널은 키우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방송 구독해 놓으시면 방송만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도하고 매수하는 이런 흐름을 따라서 함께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방송을 못 보시거나 방송보다 먼저 세력의 매수 매도 신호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010-4469-6279 여기로 영상을 보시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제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세력의 매수 매도 신호가 떴을 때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주식을 하면서 형편이 어려웠던 시절에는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들이 많고 주식까지 손해를 보면 정말 내일이 오는 게 너무 숨막히고 두려웠어요. 그러나 이런 저도 결국 이렇게 성공을 해서 방송도 하고 매년 이렇게 기부도 하고 있는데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힘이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지켜야 될 가족이 있고 숨막혀도 매일같이 일터로 나가시고 이루고 싶은 꿈들이 있기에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도 보내주셨을 텐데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대신 여러분들은 우리 채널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도록 이 구독 버튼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혹시라도 주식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있다면 우리 영상 공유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좋은 방송으로 제가 기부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방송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4469-6279 여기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되세요. 핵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정리. 미국의 정책이 정말 중요하다. 왜냐? 제조업을 부활시키고자 하는 미국의 정책이 협동 로봇의 수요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당연히 분야는 굉장히 다양할 겁니다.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조선, 수술 로봇, 수술 로봇은 미국의 기업이 워낙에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점유율을 1등으로 하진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파이를 차지한다, 혹은 수술 로봇의 업황이 좋아지고 있다 라는 것만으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조선, 수술, 물류 로봇, 여러 가지 것들 전부 다 뭐예요? 전기차 생산 공정이든 뭐든 전부 다 뭡니까? 여기에서 실제로 실적을 가져갈 기업들, 이게 핵심이 아니라 여기에서 앞으로 시장 규모가 커지며 업황이 좋아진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그게 벌써 제 말대로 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뉴로메카가 레인보로보틱스가 당장 조선에서 대량의 수주를 따냈나요? 고작 몇 대밖에 안 되는데 주가 급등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조선의 협동로봇 수요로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가 결국 뭐예요? 트럼프가 조선에 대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말을 했기 때문에, 미국의 정책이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대감이 벌써 발생하는 거예요. 업황 당연히 또 좋아지면서 사이클 달리겠죠. 제가 기존에 말씀을 드렸던 대로 미국의 정책, 업황이 좋아지고 그 다음 본격적인 기업의 경쟁력에 의해서 실적을 주목하는 장세가 올 거다. 일단 우리가 여기에요. 지금 정책. 그 다음 업황이고 단계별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을 할 건데, 자, 벌써부터 2025년도는 로봇이 대세가 되리라는 것이 하나둘 나와주고 있습니다. 로보틱스의 주가가 최근에 이렇게 매도화살표가 뜨면서 하락을 했는데 조만간 다시 매수 신호가 뜰 거예요. 아직은 그래서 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매수 신호가 뜨면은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과거에도 보호예수 물량이 터졌을 때 세력의 매수 신호 황금 다이아가 발생을 했고요. 그대로 다시 한번 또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올라왔는데 매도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눌렸죠. 그죠? 합병 소식이 터졌을 때도 황금 다이아 세력의 매수 신호가 발생을 하고 매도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내려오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지금 이 주가가 그동안에 보여줬던 움직임, 이 안에는 미국의 뭐 정책이라든지 오늘 뭐 소개해드렸던 조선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담겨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작이 되고 있죠. 조선에 대한 기대감, 벌써 협동로봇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미국을 중심으로 한 엄청난 사이클이 터지게 될 겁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테슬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 오늘은 조선 이야기까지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보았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무궁무진한 성장 가능성이 열리게 될 거니까 우리 로보틱스는 잠시 주가가 부진하더라도 걱정할 게 아니라 오히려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저렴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수의 기회로 봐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건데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많이 속상하시고 또 두려우실 수 있겠지만 우리 영상을 보면서 함께 힘을 내자라는 의미, 좋아요와 응원 많이 부탁을 드리고요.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해 놓으신 우리 로보틱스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문자를 한 분도 빠짐없이 매수의 신호 드릴 테니까 제가 보내드린 매수 신호 010-4469-6279 여기로 꼭 구독이라고 보내셔서 단체 문자 받으시길 바랄게요. 오늘 두산로보틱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